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오늘도 하늘은 매우 맑습니다. 푸르고 청명합니다. 공기가 아주 맑고 정말 음이온이 가득 찬 영양소, 우리는 이 공기가 절대절명의 우리 생명줄이죠. 이렇게 좋은 공기 지금 마시고 있습니다. 태산은 산을 오르기 시작해갖고 목적지 5마일 중간쯤 와서 지금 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드시죠? 살아가시는 것이 다 힘이 들대요. 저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날마다 힘들다고 생각하니까 힘들지요. 그러나 저는 마음을 늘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힘드는 거 있을 때마다 기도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 마음을 달래고 위로하면서 스스로 위로해 주는 것이죠. 오, 태산 너 잘 살아간다. 행복하게 보인다. 이렇게 저를 위로해 줘요. 내가 나를 위로합니다. 세상에서 자기를 위로하는 사람이 어디 별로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태산 속이 없어서 그런가는 몰라도 날마다 내 자신을 내가 위로합니다. 오, 잘났어. 정말 나이 먹은 태가 없어. 열심히 사는 거 보니까 정말 100세는 문제 없겠네 하고 내가 위로를 해주거든요, 저를. 예, 아울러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는 거 있습니다. 우리는 꼭 노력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100세로 가는 길에서 중요한 점 오늘 찾아봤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너무 갑작스럽게 와서 우리 당황하고 있고, 예방수칙 지키는 것도 무슨 땀이 펄펄 날 정도로 힘들지요. 그래서 마스크 쓰는 것이 지금은 기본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 이렇게 마스크 안 쓰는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산을 오르고 내려도 기본적으로 마스크는 다 썼더라고요. 그러나 그 가운데 한 사람 두 사람은 뭐 몇 사람은 안 쓰는 사람도 보이고, 뻔뻔스럽게 또 옆에 다가와 가지고 Good morning how are you까지 불러주면서 침방울을 던지는데 이게 사람 기분 나빠가지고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리저리 연구 끝에 찾아보다가 좋은 그 예방에 필요한 것을 찾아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마스크 위에다 쓰는 것인데요. 마스크 위에다 덧치기로 옛날에 막 나와서는 이 얼굴 가리개입니다. 이렇게 생긴 얼굴 가리개. 옛날에 막 처음에 나왔을 때는 너무 커가지고 그냥 쓰니까 불편하고 여러 가지가 좀 어둔했는데 며칠 전에 제가 한국 마켓을 들렸어요. 한국 마켓 가니까요, 소형 가리개 이게 막 산더미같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가만 가격을 보니까 9불 몇십 전에 플러스 tax 10불 조금 넘는가 이런 가격이더라고요. 그런데 그 안에가 10개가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가 1불꼴이죠. 아주 쌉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제가 덥석 물었지요. 그래갖고 카트에 담고 이제 돌아다니는데 아내가 보더니 이거 뭐예요? 가리개요. 가리개 뭐하러 샀어요? 그 귀찮은 거? 글쎄 귀찮은 거 아닌가는 모르겠지만 한번 싸고 가격이 좋으니까 담았는데 한번 가서 보지요 뭐. 집에 가서 한번 시험을 해봅시다. 그래가지고 와서 딱 시험을 해봤습니다. 아, 이게 얼굴에 딱 맞아갖고 한국 사람 형이에요. 이 아주 소형이 딱 맞아가지고 마스크 위에다 쓰는데, 마스크 위에 쓰면은 안경을 뭐 덧배기 쓰는 사람들도 아무 걱정 없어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마스크를 딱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가리개를 덮으면은 아주 뭐 돋보기도 잘 보이고 뭐 안 보이는 것 없이 제대로 아무 불편이 없어요. 작으니까. 그리고 뭐 또 흉측스럽지도 않고 얼굴 모양이. 그래서 돌아다니는데도 아주 좋아요. 요사이 오늘 또 오를 때 제가 이걸 꼭 하고 며칠 전부터 지금 하고 다니지요. 오고 가는 사람들이 꼭 나를 보면 쳐다봐요. 아, 저 사람 지금 쓰고 있는 게 뭐인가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또 어떤 멕시칸 여자는 아, 그거 좋다고 말이요. 엄지를 이렇게 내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이렇게 값싸면서 더블로 이렇게 보호를 해주니까 아주 마음의 안정감, 마음에 아주 안정감이 딱 제한테 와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사용하는 방법인데, 나는 첫 번에 이게 그 셀룰로이드가 한 장만 붙어 있는 줄 알았어요. 그것만 벗겨냈거든요. 아, 그래도 흐리대요. 그랬더니 한번 쓰고 나왔다가 바람에 날려가지고 이게 막 길바닥으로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가서 잡아가지고 보니까 또 셀룰로이드가 조금 상처가 나 있는 놈이 있어요. 보니까 양쪽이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 양쪽을 벗겨내니까 아주 선명한 유리가칠로 잘 보입니다. 그러니까 꼭 사셔서 양쪽에 있는 셀룰로이드를 벗겨내버려야 합니다. 위에서 보시면 벗기기 좋습니다. 딱 상처만 좀 내면은 그냥 양쪽이 쫙, 꼭 양쪽 벗겨야 합니다. 그렇게 하시고 마스크 위에다 쓰고 다니시면은 아주 안전하게 우리의 코로나19 팬데믹의 안성맞춤 예방책이 되겠다. 이렇게 자신감이 생기고, 이제는 뭐 마스크 안 쓴 사람이 좀 지나가면은 좀 불안했죠. 또 산에 오르고 내릴 때 보면은요, 마스크 안 친 친구가 꼭 옆에만 와서는 How are you, good morning, 이 지랄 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그냥 속이 상하지만은 <laughs> 할 수 없이 우물우물 한다든가 손으로 이렇게 한다든가 해서 손짓 해버리는데, 그 사람은 미안하니까 마스크 안 썼으니까 옆에 와서 그걸 지나가면서 hello how are you를 불러 듣겠지만은 나는 아주 불안하죠. 근데 지금은 이런 내가 마스크 쓰고 그리고 이 이제 가리개를 딱 하고 다니니까 그놈이 마스크를 썼든 안 썼든 간에 아주 마음속에 안정감이 딱 왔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안전하니까 이제는 뭐 더 옆에 사람이 말하더라도 그 비말이 내 코 입을 통해서 이놈이 올 수 없게 되어 있어요. 공기도 잘 통합니다. 이건 딱 코에다 대게 안경같이로 되어 있어요. 안경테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안경테. 그러니까 코에다 딱 대면 뭐 움직이도 않습니다, 이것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것을 오늘 선물로 선사해야 되겠다 하고 제가 마음 먹고 오늘 산행 중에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만일의 경우에 여러분들이 이것을 찾지 못하시면은 제 채널에 들어오셨을 때 반드시 그 댓글란에다가 댓글로 옮겨주세요. 남겨주시면은 제가 손님이 지금 살고 계시는 그 지역에 이 가리개가 어디에 있는가 그 상품과 상점을 정확하게 제가 서치해 가지고 답을 답신해 드리겠습니다. 댓글에다 올려 드릴 테니까 그놈 보시고 바로 줄줄줄 가시면은 쉽게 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만일에 또 그것이 안 되면은 온라인 오더도 할 수 있는 길을 제가 찾아서 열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제가 선물한 이 가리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시면서 이 어려운 팬데믹을 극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상추밭에 뒹굴더라 하더라도 이승이 좋다, 이 말은 살아 있어야 한다는 옛날 어른들의 말씀이죠. 결코 살아 있어야 됩니다. 살아 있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를 살릴 백신이 나와 있습니다. 두 번 맞아서 우리에게 항체가 생기고 면역이 생기고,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면역이 이루어질 때까지는 결코 나도 살아남아서 함께 세상 살아가야 되겠죠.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 과학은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학 뉴스를 들어가 보면요, 저도 깜짝깜짝 놀립니다. 저는 과학을 좋아하기 때문에 과학 뉴스를 항상 접하고 있습니다. 시간 난 대로 좋은 우리 생활에 유익한 과학 뉴스가 있을 때마다 제가 여러분에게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늘 저를 찾아주시고 함께 즐겁고 기쁜 날 되시기를 오늘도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좋은 정보 말씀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